안녕하세요. 의왕애터미 경기중심센터 온라인 팀장을 맡고 있는 김유신입니다. 저는 직장을 다니면서 애터미를 부업으로 선택했고요. 그리고 지금 주말 당직이 있어서 출근했다가 퇴근하는 길입니다. 어제부터 본격적으로 컨설팅을 시작한 후에 전화 문의 3건이 왔고요. 그리고 매출 2건이 일어났습니다. 애터미는 지금 네이버 기준으로 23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으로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인가 아닌가 싶고요. 그와 더불어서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이렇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한 유튜브 전략은 그 스가야시 유튜브 전략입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저처럼 전화 문의와 그리고 매출을 온라인으로 발생시키고 싶으신 분들은 의왕 애터미 경기중심센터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